그,
안녕하세요, 곰스개러지 일산점입니다. 오늘 작업할 차량은 제네시스 쿠페 이 점 영 차량이고요.
네, 오늘 작업할 내용은 엔진오일, 미션오일, 디퍼런셜 오일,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파워오일을 일 회만 교환하는 걸로, 이제 주기적으로 교환하는 차량들은 그 정도만 해도 이제 꽤나 깨끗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그 정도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제 엔진오일 주입구를 열고 차량을 리프팅해서 엔진오일을 빼보도록 할 건데, 보시면은 조금 네, 많이 이상한데 레이스를 위해서 이제 말소를 하고 뭐 법적 규제를 받지 않게끔 이제 처리를 해놓은 상황이라서 에어필터도 없고 머플러도 없고 파워오일 셀까봐 이제 고무 장갑 감아놓고 일반인분들은 건드리면 안 되는 뭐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샵에서 사용하는 이제 십칠 밀리미터, 십사 밀리미터 이런 거의 대부분의 자동차 제조사에 사용하는 드레인 코크 풀기 위한 이제 어떻게 보면 전용 툴인데, 여러분들이 검색하시는 걸로 하고 그냥 십칠 밀리미터 라쳇으로 풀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게 뭐라고 해야 되지? 음. 오일을 배출하고 오일 필터를 풀 건데 네이버에 좀만 검색하면 나와요. 그냥 현대기아 캠필터는 다 A라고 적혀져 있어요. A라고 된 걸 사시면 되고, 뭐 이제 다른 차량까지 하려면은 이게 있으면 좀 더 편하긴 편해요. 왜냐면은 현대기아 차량 말고도 다른 차량 캠필터들도 다 풀 수가 있어서 요거 살 거면은 저는 요거 사요. <laughs> 일단은 뭐 요거 쓰는 거보다는 컵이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를 이렇게 딱 끼면은 딱 맞게 들어가고, 이렇게 살짝 풀고, 그리고 아이,
예, 여러분들이 하실 때도 저렇게 안 빠지는 경우가 있는데 정상이에요. 원래 안 빠지니까 그냥
안 빠지면은 그냥
일단 빼고 나중에 때려서 빼면 돼요.
오일이 좀 나올 수 있으니까 일단 손으로 살살 풀어서 빼주고, 오씨, 오,
오, 손가락 다 젖는다.
이렇게 하고, 요거를 이제 빼시려면은 이렇게 하면 빠져요. 간단하게. 엔진오일 배출했으니까 요 차는 이제 미션이 수동이거든요. 수동 미션까지 교체를 해볼게요. 그리고 영상 올라갔을 때 댓글에 이제 저 친구만 다 멘트 친다고 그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카메라에 서면은 말을 정리해서 못해요. 그래가지고 아마 이 친구가 다 멘트를 칠 거예요.
여기 있는 사람 중에 카메라 보고 말할 수 있는 사람 한 명도 없거든요. <laughs> 저밖에 안 돼서.
현대기아는 다 똑같아요. 수동 미션 같은 경우에는 이 배출구는 이십사 밀리미터, 그리고 요거 주입구가 십칠 밀리미터. 똑같이 방금 썼던 공구로 풀어주고, 그리고 아, 좀 이거 음, 요게 좀 편하고. 요거 이십사 밀리미터 복스하라고 요거 라쳇 두 개 사용하셔가지고 배출구 풀면은 되고, 하실 때 주의해야 될 거, 주입구 풀고 배출구 풀면은 <laughs>
나이아가라 폭포 나오니까 배출 먼저 시켜놓고
무조건, 무조건 주입구는 그냥 이렇게 좀 잠깐 놓은 상태에서 배출구를 풀어야 돼. 제가 이따가 디퍼런셜 오일 한번 해볼 때 주입구를 풀어보고 배출구를 한번 풀어볼게요. 아니다, 지금 한번 해볼까?
뭐
궁금한데? 어. 주, 어, 이렇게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거 좀 조심하셔야 돼요.
어, 에... 이게 이제 지금은 자연스럽게 잘 나오는데 여기저기 튀고 그러면은 그날 입은 옷 버려야 돼요.
이따가 디퍼런셜 해볼 때도 그냥 주입구는 안 풀고 배출구만 한번 풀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나오는지. 그런 차도 있었다. 수동 차량인데 보통 이 리터 뭐 삼 리터 그 사이에 들어가거든요, 오일 용량이. 근데 이제 한 사 리터를 어떻게 꾸역꾸역 넣었나? 그래가지고 이제 주입구를 푸니까 막 팍 하고 쏟아져 나온 적이 있어가지고 신기하더라고. 요것도 이제 좀 파츠 클리너로 좀 세척 좀 하고.
보통 배출구 쪽에 있는 드레인 볼트들이 내부에서 기어가 조금씩 마모된다든지 하는 거 이제 쇳가루가 떠다니지 말고 이제 흡착되라고 자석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 미션 오일이든 디퍼런셜 오일이든 교환하시면서 꼭 드레인 볼트 붙어있는 쇳가루들 닦아주시고 장착해 주시는 게 헛고생 안 하는 지름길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저런 거 잠그실 때 저렇게 이제 맨손에 면, 면장갑만 끼고 하면은 손에 다 젖으니까 비닐 장갑이라든지 라텍스 장갑이라든지 뭐 그런 거 끼시고, 저러면 이제 나중에 손 닦아야 된다고.
아닙니다. 요령이 있으면 손 안 닦아도 됩니다. 토크렌치?
네, 저번에도 말한 것 같은데 이제 토크렌치를 고작 차 한 대 오일 가려고 사는 거는 사실 돈 낭비거든요. 풀기 전에 미리 마커 같은 걸로 표시를 해놓고 딱 그거만큼만 다시 조여주시면 되니까 굳이 이제 그 장비병 걸려갖고 토크렌치 사지 말고
마카가 제일 좋긴 좋아요.
가성비 좋으로다가
돈이 많으면 이제 토크렌치를 써도 되는데 굳이, 왜냐면 토크렌치 하나에 싼 게 칠, 팔만 원 하니까 그거 살 바에는 그냥 몇천 원짜리 그냥 라카 하나 사는 게 좀 더 나아요.
페인트 마커 그냥 딱 찍 그으면 되는데,
네. 저도 그 방법 추천.
이제 제조사에서 매뉴얼로 배포하는 순정 규격 잘 맞춰서 쓰시면 되는데, 얘네들은 지엘 포 쓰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에이피아이 지엘 포, 지엘 파이브 써있는데 이제 보면은 포드, 뭐 메르세데스 벤츠 이런 식으로 이제 어떤 제조사에서 이제 인증을 받았다까지 써있으니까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제품 쓰시는 게 정신건강에 좋아요.
미션 오일이 보통 이렇게 빨간색이거든요.
오토 미션 오일.
근데 브랜드마다도 다 틀려요, 오일 색깔은. 저희는 이렇게 장비가 있어가지고 장비로 해서 이제 주입을 하는데, 그때도 설명 한번 드렸었는데, 이런 이제 주사기를 또 인터넷에서 판매를 해요. 요거 하나 구매하셔가지고 넣으시면 좀 편하시니까 요거 하나 사가지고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하면 미션 오일은 끝났죠. 간단해요, 수동 미션은. 나중에 내 차를 한번 해보면 되겠다. 오, 제 차는 이제 또 제네시스 쿠페인데 파워텍 팔 단이라고 팬이 있는 타입의 그 차량이 있거든요. 다음번에는 제 차 한번 해보는 걸로. 여기 좀 세척하고 뒤에 대오일, 이제 디퍼런셜 오일 하러. 얘는 배출구랑 주입구랑 똑같아요. 이십사 밀리미터. 어? 뭐? 네, 보이시나요? 이게 자, 자석이 안에 있어가지고 이게 쇳가루들을 이렇게, 어, 이게 다 쇳가루. 깨끗이 세척하고 잠궈야죠.
지금 이 차량에 들어갈 디퍼런셜 오일인데 숫자가 좀 많이 이상해요. 여러분들은 이런 거 넣으시면 안 돼요. 이 차량은 지금 카즈 투웨이 엘에스디가 따로 장착이 된 차량이라서 차가 말소돼 있고 이런 상태면은 보통 이제 레이스 환경에서 쓰기 위해서 차를 빌드를 해놓은 상태니까 그런 용도에 맞는 오일을 써야 돼서 이걸 넣는 거예요. 일반인 분들은 이거 넣으셨다가 어떤 문제가 생겨도 저희는 책임지지 못합니다.
주입 뉴턴이 사십 뉴턴에서 오십팔, 중간 오십 뉴턴 정도로 잠그시면 적당하고요. 배출구가 사십구에서 육십팔, 오십오.
오십오. 고점도 오일들은 인내심을 갖고 넣어주시면
주사기 쓰면은 팔 아프죠.
바들바들 되면서 넣는데 안 들어가.
요런 이제 고점도 오일 이제 바꾸실 거면은 겨울 말고 여름에. 네. 겨울에는 안 빨려요. 겨울에는.
겨, 겨울엔 답이 없으니까.
겨울에는.
길고 길었던 팔십 더블유 이백오십 기상천외한 점도의 디퍼런셜 오일 주입은 끝났는데, 주입하는 시간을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게 실사용 환경에서도 적정 온도가 된 이후에 제조사에서 설정해 놓은 윤활 성능이란 유압 적정치가 나오는 건데, 적정 온도가 오르기 전까지 순환이 안 돼요. 유막 형성을 못 해주니까 그 시간 동안 이제 예열을 해줘야 되는데, 그렇게까지 불편을 감수하면서 일반 차량에는 넣으실 필요가 없는 거니까 일단 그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이제 팬에 남아있는 잔류 오일들 빼는 거고요. 저희는 이렇게 장비를 쓰는데 일반인분들이 하실 거면 최대한 할 수 있는 방법은 차를 앞으로 기울이는 방법이나 똑같이 이제 주사기 써가지고 조금 더 빨아내는 방법이 있고, 저희가 지금은 뭐 이렇게 오일 과정에 대해서 설명은 하고 있는데 나중에 좀 시간 지나고 작업 과정 찍는 거 말고도 일산점 스타일대로 디퍼런셜도 이제 점도가 방금처럼 팔십 더블유 이백오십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대해서도 나중에 이제 설명하는 영상을 한 번 더 올릴게요. 왜냐면은 디퍼런셜 오일 뿐만 아니라 뭐 브레이크도 뭐 도트 쓰리, 도트 포, 파이브, 오 점 일 요렇게 있듯이 고 뭐 나중에는 영상을 뭐 브레이크 쪽이면 브레이크 쪽만 설명하고 뭐 디퍼런셜이면 디퍼런셜 오일 쪽만 설명하고, 그거는 이제 나중에 차차 좀 설명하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 얘기를 하면 좀 길어, 길어지기 때문에 <laughs> 오늘은 이렇게 오일류만 교체하는 작업 과정만 좀 찍고, 네, 나중에 좀 찍겠습니다. 그거는 따로. 오일 필터 십오 뉴턴, 드레인 코크가 삼십오 정도. 네. 토크렌치 없으면은 그냥 장갑 끼면은 이 미끄러지잖아요. 그냥 장갑 벗고, 이 캔 필터는 구-, 손으로 그냥 세게만 쪼아도 이거 안 새요.
정리를 합시다. 정리.
아, 이제 아래쪽에서 하는 작업은 다 끝났고요. 이제 리프트 내리고 오일 주입하면은 이제 작업은 거의 다 마무리 돼갑니다.
흔히 볼 수 없는 색깔의 오일을 넣는 거 이제 구경하시면서 이제 싹 흘려 들으시면 되는데, 코프란 터보스타 오 더블유 오십 제품이에요. 제네시스 쿠페 이 점 영 차량이 원래는 오 더블유 삼십이 순정 전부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뭐 터빈업도 돼 있고 차량의 용도 자체가 이제 드리프트를 위해서 세팅을 해놓은 차량이기 때문에 주행 환경 자체가 워낙 고부하 주행이라서 적절한 유막 두께와 유압을 지키기 위해서 뭐 오일 쿨러나 뭐 이런 것들도 장착이 되어 있지만, 사용하는 오일 같은 경우도 이제 기존보다는 점도를 조금 더 올려서 사용하는 게 좋고, 비슷한 정도의 뭐 오 더블유 오십, 뭐 영 더블유 오십 이런 제품들도 많아요. 근데 이제 타 제품들보다 유압 유지력에 있어서 조금 더 나은 특성을 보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선택을 하셨고, 그래서 이제 지금 시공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오늘 가지고 온 차량은 일반 차량이 아니고 드리프트 하는 특수한 차량이기 때문에 뒤에 디퍼런셜 오일도 그렇고 엔진오일도 그렇고 일반 차량에 예, 쓰기에는 적절하지 않다.
쓰기에는 조금 적절하지 못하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예. 오일 레벨은 딱 풀선까지.
이 파워오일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이제 관리를 주기적으로 하는 차량이라 살짝 빼고 이제 보충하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교환 방법이 여기 인아웃 라인이 있어요. 여기다가 이제 장비 물려가지고 교환하는 방법도 있고, 한 가지 그 일반인 분들이 이제 하실 수 있는 방법은 다시 여기 통에 있는 거 다 빨아내고 다시 넣은 다음에 핸들 돌렸다가 해주고, 어, 그걸 계속 반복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어차피 제 차량 또 똑같은 제네시스 쿠페 차량이 있으니까 다음번에 작업할 때 고, 그거는 요거까지 한번 알려드릴 거고, 이번에는 살짝 빼고 보충만 하는 걸로.
네.
음, 이렇게 이제 엔진, 미션, 디퍼, 파워오일 작업까지는 다 끝났고요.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제네시스쿠페 이 점 영 이제 많이 이상한 차량이긴 한데 어쨌든 작업을 끝내봤는데 필요한 공구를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그러면은 작업이 끝난 김에 십칠 밀리미터, 그리고 힌지 이십사 밀리미터, 오일컵, 그리고 주사기 같은 거 있으시면 작업은 하실 수 있고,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업 내용이 중요한 거지 작업 과정에 대해서 사용한 제품은 그냥 저런 제품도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는 게 여러분들의 차에 좋습니다. 사용하면 안 돼요, 이런 거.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